누구나 알지만 누구도 쉽게 건드리지 못했던 정치권의 돈 문제. 출판 기념회와 후원금이라는 오랜 관행에 과감히 메스를 들이댄 분입니다. 스스로 기득권을 내려놓는 입법에 앞장서고 있는 김미애 국민의힘 의원 연결해 봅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부산 해운대 의뢰 김미애입니다.
예, 의원님께서 지난해 6월에 대표 발의한 법안 정치자금법 개정안이 최근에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네. 네.
출판기념회의 수익금을 전액 정치자금으로 간주하고 행사 후 30일 이내에 선관위에 신고하도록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동안 출판기념회 같은 경우에는 뭐 비공식적으로 정치자금을 모으는 루트로 많이 쓰여서 저도 최근에 지금 계속 문자가 와요. 출판기념회 좀 오라고. <laughs> 예, 일주일에 진짜 농담이 아니라 두세 개 정도가 옵니다. 그렇게 계속 오고 있는데, 예.
좀 부담이죠.
이거를 일단 어떻게 발의하게 됐는지 일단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네, 제가 처음에 정치 시작한 게 2019년이고 원외위원장에 1년 하고 21대 총선에 입후보 하려고 하니까 정말 대부분의 분들이 저한테 책을 내고 출판 기념회를 해야 된다 했고, 사실은 그 취지가 정치 자금을 모아야 된다는 게 컸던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저도 여러 번의 출판 기념회 갔었거든요.
예.
근데 제가 책을 보질 않았습니다. 기본으로 가면은 저도 책을 2권 정도 받아오면은 책값도 안 보고 돈을 내곤 하죠. 근데 이것이 비단 저의 문제만은 아닐 것이고, 또 그렇게 받아간 책들을 진짜로 보고 그 해당되는 분들, 책을 출판한 분의 정책과 철학을 보기도 하는데, 다만 다 그럴까? 제 눈으로 보기에도 별로 그렇게 안 보이고, 특히 저는 이것이 과거에 라면 받침대로 쓰여지는 <laughs> 그런 거, 제가 낸 책이 그렇게 쓰여지면 안 되겠다.
예.
그리고 누군가에게 부담이잖아요. 그리고 제가 지역구 활동을 하면서 몇몇 분이 저한테 그 말씀을 하셨어요. 선거 때만 되면은 출판기념회 하는 사람들이 있다.
예.
그러면은 아는 안면에 안 갈 수도 없고, 가면은 돈을 책값만 낼 수도 없고, 최소한 5만 원, 10만 원 내야 되는데 부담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것이 출판기념회 본래 취지대로 정치인의 정책과 철학을 국민께 설명하는 소통의 장으로서 순기능만 하면 되는데, 오히려 역기능이 더 많다.
음.
그래서 저는 이거는 반드시 개선돼야 된다고 생각을 했죠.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2019년부터 이제 해운대회 당협위원장이 됐고 2020년에 당선이 되셔서 지금 재선 의원이신데 정치권에 어쨌든 꽤 오랫동안 보셨으니까 이게 어떤 식으로 이게 관행적으로 이루어지는지 좀 궁금해요.
네.
그리고 의원님,
어제도 있었잖아. 이미 언론에 다 소개되는데 어제도 민주당 모 의원이 뭐 출판기념회, 요즘은 또 출판기념회도 있지만 북콘서트라는 이름으로도 하는데 그 제목을 떠나서 가면은 이 뭐 접수라고 하나?
예, 예,
그 안내를 하죠. 안내 데스크처럼.
예,
거기에 누구라고 누가 왔다라고 뭐 방문에게 쓰기도 하고 봉투를 건네잖아요.
음, 예,
그럼 책을 건네주기도 하고. 근데 어제 보니까 여러 매대도 있고 현금 수거함도 있고 봉투에 이렇게 보니까 5만 원권을 몇 장을 넣는 모습도 보이고 이름도 적고 그러면은 이것이 합법의 범위를 넘거든요.
예, 음,
그거는 불법의 영역으로 들어가고 범죄 현장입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과거에 그냥 이게 불법이라는 인식 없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예,
그 이유는 출판 기념회를 금지하지 않았기 때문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합법과 불법의 경계에 있는데 출판 기념회 개최자도 물론이고 그 책을 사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이게 잘못이라는 인식이 없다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그게 가장 큰 문제다. 그래서 이것이 구조적으로 문제니까 저는 제도권 안으로 편입해서 투명한 보고 관리 체계를 갖춰야 되겠다라고 판단을 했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게 일반 국민들이 잘 모르니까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네.
얼마나 보통 이걸로 돈을 마련하는지 궁금해요. 지난번에
저는 사실 잘 모릅니다.
아, 모르세요?
이거를. <laughs> 예, 저는 잘 모르고.
예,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제 김민석 국무총리 청문회 과정에서 이제 자금이 잘 안 맞는다라고 얘기가 나오면서 그때 김민석 총리가 해명한 바로는 출판 기념회에서 2억 5천만 원, 그리고 조의금에서 1억 6천만 원 정도, 그래 4억 원 정도를 여기에서 충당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아, 정말로 이렇게 돈을 많이 받는가 이게 좀 굉장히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출판 기념회. 네. 네, 네. 글쎄, 저는 뭐 그렇게 해본 적도 없고 엄두를 못 냈기 때문에 그 규모는 다 다르겠죠. 어제 뭐 출판 기념회 한 것만 봐도 몇십만 원씩 내고 책 한두 권, 책 정가가 2만 원 안팎일 텐데 가져가면은 상당히 많은 돈이 모이겠죠.
예. 음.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그 책을 그러면 2억 기준으로 10,000원짜리 책이면 몇 권이며 2만 원짜리면 몇 권이 나올 거잖아요.
예.
그게 과연 그만한 사람들이 책 한 권씩 사 갔겠냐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렇지 않거든요.
예. 그러면은 지금 법안 내용을 보니까 이게 도서 가격을 정가대로 지불을 하고 1인당 구매 수량도 뭐
네. 네. 한 권 내지 세트, 한 세트, 세트로 구성되면 한 세트.
예.
네, 그렇게 되고, 네.
그렇게 하면은 이게 너무 과도한 규제 아니냐 이렇게 좀 불만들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이런 것일수록 좀 과도하게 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예.
왜냐하면 우리 입법기관인 국회의원들은 국민이나 기업에 대해서 규제 입법을 할 때 어떻게 합니까? 이런 거 전부 다 차단시킵니다. 그러면 스스로가 더 엄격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국민들이 정치인에 대한 불신이 상당하잖아요. 이 불신을 없애고 신뢰 회복을 위해서라도 더 엄격해야 되고 이게 자리가 잡히면 그때 좀 개정하더라도 지금은 저는 이 엄성적으로 오히려 불법 정치자금 수수하고 탈법적인 기부 행위를 하게 되는 이런 게 있잖아요.
예.
이걸 그대로 두면 안 되고 할 때 저는 더 엄격하게 국민들이 볼 때 정말 엄격하게 하는구나 라고 생각될 만큼 저는 엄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근데 국회의원들은 합법적으로 이제 후원금을 받을 수 있지만은 정치 신인들은 정치 자금을 모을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본인의 재산을 털어야 되고 그래서 출판 기념회가 본인이 정치 활동을 하는 최소한의 돈을 마련하는데 도움이 됐다라는 측면도 있거든요.
네. 네, 네.
그건 어떻게 보십니까?
그거는 합법적인 후원금 제도가 있습니다. 그것을 이용하면 되고 또 출판 기념회 자체를 제가 금지하는 게 아니고 제도화하겠다는 것이고 정치 신인들은 자신의 비전과 정책을 직접 설명할 수 있는 중요한 공개적 소통의 장이고 또 조직이나 인지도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출판기념회가 단순한 행사를 넘어서 현실적인 정치 참여의 통로로 기능해 왔고 앞으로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원칙적 금지가 아니라 허용하되 제도화하겠다. 그리고 돈의 흐름만큼은 제도 안에서 명확히 드러내자. 정치적 표현이나 정책 소통의 기회를 제한하려는 그런 의도는 아닙니다. 오히려
예.
더 누구든 동일하고 예측 가능한 규칙 위에서 공정하고 투명하게 출발하자 그런 취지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궁금한 게 이제 법안은 발의는 했는데 이게 통과가 돼야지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네,
지금 다른 그 국회의원, 뭐 국민의힘 의원들도 그렇고 민주당 의원들도 그렇고 이거를 좀 야, 우리 한번 통과시켜 보자라는 반응이 있는지 아니면 그냥 뭐 외면하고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해요.
맞아요.
사실 좀 껄끄럽잖아요.
예.
지금은 이런 분위기지만 과거에는 대부분이 다 했고 최소한 제가 속한 국민의힘 의원들은 제 주변은 누구도 안 합니다. 이걸 하지도 않고 요즘도 국회에 보면 게시판에 출판기념회 북콘서트 게시를 많이 하고 있는데 최소한 제 국민의힘 의원들은 못 봤습니다.
예. 아, 국민의힘 의원들은 안 하신다고요?
제가 지금 본 바로는 그렇습니다. 원래 제가 모르는 상황에서 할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시고 그러나 좀 과거에는 해왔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좀 불편한 면이 있긴 하겠죠.
음.
그러면서 이제 몇몇 분들이 저한테 이런 말을 해요. 물이 너무 맑으면 물고기가 못 산다.
예.
그래서 제가 오히려 오래된 나쁜 관행을 타파하는 데는 용기와 솔선수범이 필요하다.
예.
그리고 흙탕물에는 미꾸라지가 살고 깨끗한 물에는 은어와 송어도 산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 공감해 주시는 의원들이 많이 늘어납니다.
예. 음.
그리고 저는 중요한 것은 국회의원보다 국민들 시선입니다.
예. 음.
국민들 눈높이에 보면은 대부분 저는 찬성할 거라고 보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아마 결국은 통과되지 않을까.
예. 알겠습니다.
국민들이 좀 엄격하게 말씀해 주시면은 이 법이 통과되는데 도움될 것 같습니다.
예. 자, 또 하나 다른 문제 얘기해 볼게요. 지금 투명성 법안이 있는데 최근에 지금 김경 민주당 서울시 의원의 공천 헌금 의혹으로 지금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는데 지방선거 출마자가 지역구 국회의원에게 후원금을 내는 이런 일이 관행적으로 비일비재한데 이것을 금지하는 법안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아직 뭐 된 건 아니고요.
네.
그런데 지금 의원님이 과거 지방선거 당시에 들어온 고액 후원금을 돌려줬다라는 일화가 있더라고요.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2019년에 원외 당협위원장을 했었고 20년에 당선됐고 22년도에 제가 국회의원 되고 나서 첫 번째 지방선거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국회의원이 되어보니 많은 지역분들이 정치 참여한 의사가 있다는 걸 제가 확인을 했잖아요. 그러는 상황에서 저는 후원금을 제가 일일이 관리는 못하고 직원이 하는데 후원금이 들어오면은 은행을 통해서 송금인을 확인을 합니다.
예.
그런데 100만 원 이상 고액은 저한테 보고를 하거든요. 근데 제가 보니까 구의원 나오고자 하는 분이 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완곡하게 말씀드렸죠.
예.
좋은 의도로 저한테 후원한 건 알겠는데 마음만 받겠다. 그리고 제가 아무리 선한 의도로 후원금을 냈다 하더라도 다른 공천을 신청할 다른 예비 후보자가 이걸 안다면 공정하게 보지 않을 것이다.
예.
그리고 나는 내 마음이 이런 걸로 불편하고 싶지 않다.
음.
돈으로 마음을 살고 싶지도 않고 돈에 마음을 뺏기고 싶지도 않은데 이런 건 좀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설명을 하면서 돌려드렸습니다.
예.
그러고 나서 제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22년 초에 페이스북에 공지를 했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해운대 을에서 지방선거 나올 분들 절대 하면 안 되는 두 가지가, 첫 번째가 국회의원에게 후원금 내는 것, 둘째가 선물하거나 아부하는 것 하지 말아달라.
음.
일과 살아온 삶의 궤적, 봉사, 우리 지역에 대한 구체적 비전 이런 걸로 충분하다. 일로서만 판단받고 또 공천에 있어서도 공정하게 그걸로 평가받을 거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었죠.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난해 6월 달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법안을 예.
네. 그런 취지로 이걸 제도화해야 되겠다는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좀 질문을 드려볼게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정치자금법 개정안에는 지방의회 의원 및 지자체장 선거의 후보자는 지방선거의 180일 전부터 선거일까지 자신의 지역구 국회의원에게 후원금을 기부할 수 없다라는 내용이 담겼고요.
네. 네. 네, 네, 네.
이를 위반할 경우 3년 이하 징역 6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궁금한 게 이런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여러 정치권에서 나오는 걸 보면은 본인이 하는 것도 있지만은 본인의 지인들을 동원해 가지고 후원하는 방법이 있어요.
네. 맞아요.
이거가 사실은 수사를 하지 않으면은 알기가 어려운 것들도 하나가 있고 180일 전이라고 하면은 그 180일이 가까워지면 하지만 그 일찍부터 내가 준비를 해가지고 미리미리 또 후원을 하는 방법도 있잖아요.
네. 네.
여러 가지 좀 우회할 수 있는 조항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네. 그럴 우려가 있습니다. 그러나 현행법은 합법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저는 또 쪼개 후원도 가능하고 이게 알면은 또 범죄 행위로 드러나기도 하거든요.
예,
500만 원 초과하면. 그래서 저는 우선은 이게 금지를 시켜놓으면 이게 위법이라는 거 위법성의 인식이 있을 것이고 차츰 우회하는 것도 저는 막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음, 예,
또 하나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후원 여력이 없거나 후원 방식에 부담을 느끼는 사람이 아무리 능력과 비전이 있어도 상대적 불이익을 받는다고 느끼기 때문에 좋은 정치 신인이 진입하는 데 방해 요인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원칙적으로 금지시킬 게 필요하고 또 말씀하신 그 제3자를 통해서 우회하는 그런 것도 추가로 저는 입법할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궁금한 거는 이것도 역시 이제 통과가 돼야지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발의까지는 된 상황이고.
네.
근데 좀 이제 뭐 민주당 여야를 가리지 않지만은 민주당에서 특히 최근에 공천헌금 얘기가 나왔으니 이거를 좀 당 차원에서 좀 이거를 추진하자.
네, 네. 네. 네.
그리고 민주당도 문제의식을 느끼고 있으니 이거를 같이 논의해보자. 이렇게 좀 진행되는 뭐 과정이나 이럴 가능성은 없는 건가요?
제가 이제 지도부에게 설명을 드렸고 또 이걸 논의하고 있습니다. 아마 국민의힘은 저는 조만간 이걸 당론으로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아직 결정된 건 아니지만은 논의 중에 있다.
네, 아직 결정된 건 아니고 정치자금법 개정안과 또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같이 해야 된다는 의견이 있어서 그걸 검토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아서 그 당내 현안은 좀 여쭤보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최근 이제 부산 지역 정당 지지율, 국민의힘 정당 지지율이 심상치 않다라는 내용도 나오고 있고 이런 위기감 때문인지 부산 의원들과 긴급 회동을 가지고 한동훈 전 대표 징계에 대해서 우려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네.
이런 우려의 목소리를 내게 된 배경 좀 설명해 주시죠.
저는 결국은 정치는 그리고 선거를 민주주의 꽃이라고 하잖아요. 그 이유는 그때 판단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 국민의힘을 선택하는 유권자의 마음을 헤아릴 때 우리 당이 당내 문제로 민생과 상관없는 당내 문제를 이렇게 소란스럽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게 첫 번째고, 그리고 민주당 역시 이재명 정부 역시 잘하지 않는 게 너무나 많은데 그런 것들과 싸워야 되는데 오히려 당내 문제로 이렇게 하는 건 결국 우리 부산 시민이나 국민들 볼 때 마뜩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그리고 그 문제는 제가 24년 10월인가 11월부터 내부 문제는 신속히 당무감사로 매듭을 짓자라고 했는데 안 되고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 시점에서 이걸 다시 다 법적으로 해결하겠다.
예.
결국은 당에서도 징계로 가는 게 저는 옳으냐. 정치로 풀어야 된다. 한동훈 전 대표도 잘못된 부분은 잘못을 사과를 하고 우리 당도 정치적으로 풀어서 이걸 매듭 짓고 가고 민생에 그리고 지방선거에 집중해야 된다. 그러면서 그런 뜻을 함께 하기 위해서 제가 모여서 의논하자라고 했었죠.
그렇군요. 지금 이제 선거를 앞두고 보수가 지금 분열하면은 이게 필패다 이런 위기의식을 가지고 계신 거죠?
그렇죠.
음, 그럼
보수뿐만 아니라 어떤 정당도 분열해서 성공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럼 제가 궁금한 게 지금 최근에 당내에서 장동혁 대표에 대한 재신임 문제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당원들한테 신임 투표를 해보자 뭐 이런 거를 김용태 의원이 제안을 했고 임이자 의원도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데 그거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저는 반대합니다.
예.
이제 지금은 다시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계속 여기에 머물러 있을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지도부만의 국민의힘이 아닙니다. 120만 당원도 있고 또 우리 국민의힘이 건강하게 일어나기를 바라는 국민들도 계십니다. 여기보다 지방선거에 이제 저는 모든 역량을 집중할 때라고 생각하고 정책으로 공약으로 제대로 지금 준비해서 승부수를 던질 때라고 봅니다. 저는 이 부분은 찬성하지 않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부산 지역의 지금 민심이 어떤지 좀 전해주세요. 아까 전에 국민의힘에 대해서도 분위기도 있다 이런 취지로 좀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가요 지금?
국민의힘에도 우호적이지 않은 부분이 있겠지만 더불어민주당의 공천 뇌물, 또 전재수 의원의 통일교 관련한 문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상당히 불신이 큽니다.
예.
그래서 깨끗한 정치를 바라는데 정치판이 가장 후진적이잖아요, 대한민국이.
예.
그런 부분이 전반적인 정치에 대한 불신이 큽니다. 그리고 또 부산 시민은 이미 2018년 지방선거 때 오고돈에 대한 나쁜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 더 깨끗하고 경쟁력이 있는지 부산 발전을 견인할 수 있는지 저는 이것이 부산 시민들이 냉정하게 보실 거라고 보거든요. 지금도 그 말씀을 하시고 제가 주말에도 현장에 나가보니까 우리 당에 대해서는 제발 그만 싸우고 이제 좀 뭉쳐라.
예.
뭉쳐서 좀 힘을 내라. 민주당도 분열하고 지금 뭐 갈등이 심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국민의힘이 과연 대안정당이 될 것인가? 이제 국민들께 좀 신뢰를 다오. 그러면은 국민의힘이 잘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달라.
예.
그 말은 결국은 분열이 아니라 화합하고 국민들 민생을 위한 정책에 집중해달라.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미애 국민의힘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의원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